할렐루야! 우리 마지막 날, 드디어 일곱째 날 변화산, 오늘은 그리심산과 에발산에 우리가 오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날 오르기까지 무척 힘드셨죠? 어, 저희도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오늘은 어, 성지순례팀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 제가 그냥 여러분들에게 이곳은 에발산이고 이곳은 그리심산이다 얘기하면 믿을 수도 있겠지만, 아, 그래도 마지막까지 우리들이 성지에 와서 올바른 것을 찍고 싶었습니다. 이곳이 분쟁 지역이라 함부로 올 수 없는 지역이었고 조금은 위험을 감수하고 우리가 여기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어렵게 오른 산인 만큼 마지막 날 우리들의 삶을 선택할 수 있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의 삶에 축복된 아, 그런 삶을 선택하는 그곳에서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마지막 날 우리들의 올바른 선택이 있는 변화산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아침 여리고를 출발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는 그 여정을 따라 아이성을 지났고 베델도 지났고 바로 여기 세겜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밑에 보시면 지금은 현대화된 도시가 보이지만 또 작은 옛 터가 남아 있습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은 그리심산 팔백팔십일 미터 정도 되는 높이고요. 그리고 저 뒤에 보이는 산이 바로 에발산입니다. 구백사십 미터 정도 됩니다. 아, 저에게 그런 의문이 들었습니다. 왜 이 그리심산이 축복의 산일까? 왜 에발산이 저주의 산일까? 아, 높이의 차이가 있는 것 같지도 않고 특별히 이곳이 비옥한 곳도 아닙니다. 근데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들 반으로 나누어서 반은 저쪽에 가서 저주의 산에서 저주를, 그리고 반은 축복의 산에서 축복을 선포하라. 성경에 어떤 이유도 나와 있지 않습니다. 의문을 가지고 이 산에 올라오는 동안 저는 그런 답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축복의 산, 저주의 산, 그 장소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겠구나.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우리들이 서 있는 곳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지금 여러분들이 서 있는 자리가 저주의 자리, 고난의 자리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들이 선택할 수 있는 것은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변화산에서 여러분들이 나는 축복의 사람으로 서야 되겠다, 여러분들의 인생을 선택하는 순간 그 자리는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닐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복된 삶으로, 사명의 삶으로 바꾸어주는 역사가 오늘 이 변화산에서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선택하라입니다. 지명을 선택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 앞에서 여러분들의 삶을 선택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서 있는 그곳이 그리심산 축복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선택하는 오늘 이 시간, 마지막을 멋지게 장식하는 변화산이 될 줄 믿습니다. 아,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신명기 십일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듣는 동안 여러분들 머릿속에 또 상상의 날개를 펴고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을 생각하며 또 그리심산과 에발산을 생각하며 말씀을 듣기를 바랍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이 두 산은 요단강 저쪽 곧 해지는 쪽으로 가는 길 뒤 길갈 맞은편 모레 상수리 나무 곁에 아라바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의 땅에 있지 아니하냐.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려 하나니 반드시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할지라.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오늘 이 말씀은 여러분들을 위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